힘을 찍어야 아프지, 이 자식들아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아무나 재밌겠다.
유후.
아이들이 좋아해.
그런가?
와하, 개새끼. 아니, 씨발, 나 매치가 잡혔는데 카퍼가 세 명이나 있는데?
일 층에 하나. 일 층에 있다. 일 층에 있다. 일 층부터 갈게. 레오나 이거.
상대랑 우리 다 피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아, 난입이네, 이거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아, 일 층 잡았네? 에이.
우측에서 계속 발소리 들린다.
그래? 오 층이네. 일 층 얘가 아, 너 위험하다.
아니, 얘네 이렇게 못하냐?
오.
어우.
진짜 뭔데, 그냥.
바로 왼쪽에도 있네.
존나 못하네, 진짜. 카퍼 새끼들.
보이는 게 두 명. 여기 밴딧? 저기 멀리도 있네.
아, 이거 머리 맞아.
<laughs> 봤냐?
아니, 나 우리 팀 히바나가 더 재밌는 판 볼게.
You have located a bomb.
우리 팀 히바나 재밌는 판 볼게. 이봐라.
Must recover the
아, 나 뭐하네?
Four last stop standing.
잡아, 잡아. 그렇지, 그렇지.
오, 저 이걸 머리를 맞춘. 히바나 보면서.
꺼져, 이씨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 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완벽했어.